자, 이차항의 계수가 일인 이차 함수 y는 에프엑스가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킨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차 함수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의 대칭 축의 방정식은 x는 일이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 말은 꼭지점의 x좌표가 일, 일 이다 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차 함수 y는 에프엑스, 에프엑스식이 x제곱의 계수는 일이다 라고 했으니까 어, 이렇게 일 뭐 안 쓴 거죠. 그리고 꼭지점의 x좌표가 일이다 라는 거니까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그리고 뭐 y좌표는 모르니까 적당히 q 정도로 잡아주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얘가 에프엑스인 거죠. 거기다가 는 마이너스 사를 붙였어요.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q는 마이너스 사가 되면서 어, 이 차 방정식이 만들어질 거고요. 얘가 중근을 갖는다랍니다. 자, 그러면 다음 이 차 방정식이 중근을 가져줘야 된다라는 건데, 그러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마이너스 q 마이너스 사라고 넘겨줬을 때 얘가 영이 돼줘야 되겠죠. 그래야 이제 중근을 가질 거예요. 그러려면 이제 q가 마이너스 사가 돼야 된다라는 거고요. 그러면서 이 차 함수 에프엑스식 완성이 되겠습니다. 어, 물론 뭐 여기서 중근, 그래서 판별식 뭐 이렇게 진행하시려고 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러면 전개하시면 마이, 어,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 플러스 q 넘어가면 플러스 사는 영 되겠고요. 판별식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근데 x계수가 짝수니까 예, 짝수 판별식 b 프라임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근데 여기 c죠. 오 플러스 q입니다. 얘가 영이 돼주면 되겠다라는 거예요. 중근 가지려면. 그러면 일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q가 영이면 된다라는 거니까 q가 마이너스 사가 된다라는 것을 뭐 요렇게도 구해내실 수가 있는데, 어쨌든 이렇게 구하시는 게 더 빠르겠다라는 거죠. 자, 어쨌든 q가 마이너스 사로 구해졌습니다. 그래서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사 이렇게 에프엑스식이 완성이 됐고요. 자, 함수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에 의하여 잘린 x축의 길이를 구하시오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러니까 이 차 포물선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고 있고 x축이 이렇게 그려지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x축이 잘렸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겠지. 그래서 요거 길이를 구하여라 라는 겁니다. 그럼 결국은 x절편을 이제 구해 주셔야 되겠다라는 거죠. 그러면 전개하시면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 마이너스 사니까 마이너스 삼 되겠고요. x절편 구해야 되니까 얘가 영 되게끔 한 x 구해 주셔야 되겠죠. 그러면 x 마이너스 삼, x 플러스 일은 영이니까 x가 삼이랑 마이너스 일에서 x축과 만난다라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어요. 그러면 요 길이는 사가 된다라는 건데 어, 이렇게 x를 구해서 풀 수도 있겠지만 마침 얘가 인수분해가 됐기 때문에 이렇게 x를 구한 거죠. 만약에 여기서 x를 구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면, 그러니까 막 근의 공식 쓰고 막 이렇게 해야 되는 거지. 그런 경우라면 어쨌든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했을 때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베타 마이너스 알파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을 이용을 해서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이용해서도 얘를 구해낼 수 있다라는 것도 같이 반드시 알아두시길 바랍니다.